이번 선거는 어, 촛불 민심으로 어, 탄생한 문재인 정부 후반기에 경제, 정치, 사회개혁을 완성하느냐, 아니면 다시 수구 보수 세력에게 의회 지배권을 넘겨주느냐를 결정하는 중요한 선거입니다. 모두 투표에 참여하셔서 좋은 결과를 만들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언론이 기본적으로 좀 애국심을 가질 필요가 있습니다. 국민의 생명과 안전을 지키는 데는 진보 보수가 어디 있습니까? 여야가 어디 있습니까? 이 국민을 분열시키지 말고 이 국민들이 한 마음으로 뜻을 모으도록 하는 그런 것이 필요하다고 생각하는데, 한동안 이 언론이 분열을 만들다가 전 세계 더블유에이치오와 전 세계 여러 나라가 심지어는 미국과 일본까지도 한국 정부의 대처를 칭찬하니까 이제는 전 언론이 한 마음으로 모이는 것 같습니다. 저는 이런 일이 우리가 좋은 경험이라고 생각합니다.
예, 예, 문자로도 많이 받고 그랬어요. 예, 예. 열심히 할게요. 네, 수고하세요.
어, 경기도가 전국 선거 중에 숫자가 가장 많죠. 오십아홉 의석입니다. 그래서 경기도에서 압승을 해야만 어, 우리 더불어민주당이 어, 과반 의석을 차지하고 제일 당이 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 경기도 의석수를 어떻게 하면 극대화하느냐, 이것을 저희 당에서는 가장 중요한 지역 선거 전략으로 생각합니다. 이번 선거가 코로나십구 때문에 대면 접촉이 어려운 선거예요. 장날도 안 하지 뭐 이러니까 사람 많은 곳을 찾아가거나 사람들을 많이 모을 수가 없잖아요. 그분들에게 제가 강조한 것은 이번 코로나십구 선거는 어, 대면 접촉을 최소화할 수밖에 없으니까 이것은 에스엔에스 선거운동을 중심으로 해야 된다. 하루 종일 수행하는 모든 과정을 재미있게 짧게 짧게 끊어서 에스엔에스로 만들어서 이것을 우리 시의원, 도의원, 활동가들이 모두 함께 참여해서 빠르게 확산시키는 이것이 가장 중요한 선거운동이어야 한다고 강조를 했고 그렇게 잘 하고 계십니다. 당장 시급한 문제를 실질적으로 해결하는 데 도움을 주는 핀셋 특위로 운영이 될 수 있도록 의원님들의 제언을 부탁드리겠습니다. 코로나십구가 워낙 감염 속도가 빠르고 전 국민이 두려움과 공포를 느끼고 있고, 그리고 현장에 뛰고 있는 공무원들의 시간과 노력을 최소한만 에, 저, 침해해야 된다. 그래서 핀셋 특위를 운영하자. 가장 시급한 현안 한 가지씩 한 가지씩 해결하는 해법을 만드는 특위로 운영하자. 그래서 선거가 끝나도 오월 말까지 특위는 존속하기 때문에 여야가 에, 전문가들과 토론회도 하고 공청회도 하고 이젠 제도화할 필요가 있는데, 우리 당에서는 어, 질병관리본부를 전문가들이 직-, 정치적인 영향을 안 받고 직접, 어, 저, 경찰청처럼 검찰청처럼 직접 국민의 생명과 안전을 위하여 결정하고 신속하게 집행할 수 있는 시스템으로 바꿔줄 필요가 있다. 그래서 질병관리청으로 바꿔주자 하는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No vote, no 우리, 우리 모두를 위해서 꼭 투표합시다.
요새 유산슬인가? 그 친구도 잘 뽑고 잘 찍자 그 얘기 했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점에서 보면, 어, 우리 정치인들이 여야를 떠나서 투표율을 높이기 위해서, 특히 올해 처음 투표를 참, 권한을 가진 우리 고삼 열여덟 살 이, 이 사람들부터 많이 투표할 수 있는 그런, 음, 캠페인이 일어났으면 좋겠습니다. 똘똘 뭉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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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 뽑고 잘 찍자.